보자.
이렇게.
어, 닭 한 마리지 지금.
어어.
와, 많다 고기.
와, 많다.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어, 부끄럽나? 어. 자. 안녕하세요. 소중한 한끼 괘이빨입니다. 오늘은 쭈냥과 함께 진주시 진성면을 찾았습니다. 이곳에는 월산 닭묵국이라고 진짜 유명한 로컬 식당이 있다고 해요. 양의 탈을 쓴 늑대님께서 추천해 주셔서 찾아가게 됐고요. 우리 크루들한테도 물어보니까 월산 닭국은 진주에서 진짜 유명한 식당이라고 합니다. 국물 맛을 한번 보면은 다음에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함께 다시 재방문하는 가게 중에 한 곳이라고 하네요. 항상 손님이 많다고 해서 두 시간 넘어서 저희가 일부러 방문했거든요. 그런데도 계속 손님이 찾아오더라고요.
와, 냄새 좋다.
유명한 식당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 빈자리인데 저 여기 앉자 가운데. 음. 이곳에서는 닭을 토종닭을 이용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닭 내장탕도 같이 팔고 있네요. 제가 물어봤는데 닭 내장탕은 혼자 와서 먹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식사하러 갔다가 혼자는 식사가 불가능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부터는 혼자 식사가 가능한지 안 한지를 제가 꼭 체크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부터는.
그러니까 내장탕이 먹고 싶어서.
내장탕은 한번 먹어보고 싶어.
그러니까 두 개. 그래서. 음.
와, 김치 맛있겠다.
이건 뭐지?
내 좋아하는 동심.
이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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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김치.
먼저 볼까? 꼬들빼기인가? 뭐지? 응? 파도 들어있고 뭔지 모르겠다. 꼬들빼기 같기도 하고.
풀.
그치, 풀이지.
풀. 풀김치.
맛있다.
풀은 맞지?
앞접시. 약간 오리탕처럼 그렇게 나오는구나.
응, 그런 것 같다.
보자. 이제 맑은 국이더라고. 보자.
이렇게.
어, 닭 한 마리지 지금.
어어.
와, 많다 고기.
와, 많다.
어.
어, 일단 좀 끓이고 풀까?
응?
끓이고 풀까?
그래, 바로 끓일 것 같은데?
조금만 먼저 먹을까?
아니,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무가 다 익었잖아.
배고프니까 밥,
응?
무가 다 익어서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밥 달라 그럴까?
아, 밥, 밥은 없네.
사장님, 밥 세 개.
자.
아, 이게 다 잘라져가지고 어느 게 다리인지 그런 건 모르겠다.
어, 어.
그릇 너무 마음에 든다.
나 근데 날개는 알 수 있을 것 같아. 응.
와.
날개.
이 다리 아니야? 다리 뼈. 그거, 그거 다리 뼈.
이거 나, 이거 날, 이거 날개뼈 같은데?
음. 우와, 맛있겠다.
먹어봐. 드셔보세요.
음, 약간 소고기 뭇국에 소고기 근데 좀 조금 짜다 나는.
음, 엄청 시원할 것 같다.
불 좀 약하게.
달다고?
짜다.
짜다고?
응. 어.
진짜 신혼 때 먹는 거 보다.
그러니까 어른들이 좋아하는 거야. 소고기 뭇국을.
쭈냥은 요리해라면 소금 안 넣고 하잖아.
어, 약간 난 소리 안 나. <laughs>
너희 아예 소금을 안 넣잖아.
그래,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소고기 뭇국에 닭이 들어간 맛이라고.
음.
그러니까 닭 뭇국이구나. 맞지? 소고기 뭇국에 닭 들어간 맛.
토종닭인가?
음.
맛있지?
간, 간 딱 좋은데.
아, 그러니까.
내가 그러면 닭은 좀 먹어봐.
닭이? 닭이 큰 닭이라서 그런가? 음.
와, 이거
튀긴 게 아니고 쫄깃쫄깃한데?
쫄깃쫄깃해.
응.
토종닭 같아.
응. 응. 응.
근데 촌에서 먹는 그 닭 느낌.
그러니까 촌 짱 느낌 난다.
음. 아.
음.
아, 너무 좋다, 국물.
응? 큰일 났다.
와, 국물이 더 우러났다, 아까보다. 지금, 지금이 진짜 제일 맛있다. 뼈까지 우러났거든, 지금.
됐어?
무 향도 밴 게 너무 좋다.
음.
촌에 장닭들이 금방 크고 딱 이런 느낌이야.
껍데기도 엄청 쫄깃쫄깃하다.
잘 떨어진다, 국물.
응. 그거 먹을 거잖아.
어? 뭘 먹어?
내장탕.
어, 그렇지.
음. 남은 거 담는 용기도 있나 봐.
응? 어?
포장.
음.
지금 좀.
이거,
어, 심장이다.
이거?
어, 어, 먹어.
맛있겠다. 먹어봐도 돼?
심장 같은데.
음, 쫄깃쫄깃해.
여기다
너무 뜨거워.
내장 맛이 내장.
내장 맛이야?
내장향이 내장.
음.
월산 닭묵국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음.
보통 큰 닭을 요리를 하면은 닭이 보통 질기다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집은 질긴 느낌을 하나도 안 느꼈습니다.
이거 포장해달라 할까?
아니, 껍질 하나까지 너무 쫄깃쫄깃하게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어, 내장탕도 궁금해서 먹어봤는데 내장탕은 살짝 그 있잖아요. 그 내장 특유의 냄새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 제 입에는 아주 맞았습니다.
다 마셔요?
다음에는 내장탕만 먹으러 한번 와봐야 되겠어요. 닭묵국은 뭐 여름에 와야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장탕은 언제든지 혼자 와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제일 마음에 드네요. 어, 닭묵국 진짜 여 월산식당 오실 수 있으면 꼭 한번 와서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저희가 뭐 말로만 아무리 맛있다고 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직접 먹어보야 아시겠죠? 진짜 맛있게 잘 먹고 왔고요. 인원만 갖춰진다면은 진짜 빠른 시일 내에 또 한 번 더 먹으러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왔어요. 맛있게 먹었니?
엄청 맛있는 국, 닭국.
닭국. 음.
근데 닭이 되게 쫄깃쫄깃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닭도 크더라, 맞지?
닭이 엄청 큰, 그리고 껍질이 얇은 게 아니고 되게 쫀쫀한 껍질.
어.
딱 그것도 고기도 쫄깃쫄깃하고.
그래. 흐물흐물하지 않아. 닭 껍데기 씹는 맛이 좋더라, 내가.
그리고 가슴살도 그렇게 퍽퍽하진 않던데.
어.
음.
잘못, 진짜 잘못 손질하면 진짜 질길 뻔했는데, 좀 잘하는 것 같다, 이제.
음. 근데 여기다가 여기 칼국수나 이런 우동이나 사리 팔면 넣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어. 살이 없는 게 아쉽네.
사리가 좀 없는, 없는 게 아쉽네.
음. 근데 양이 많아가지고 사리까지 먹으면 남겠다.
근데 가격이 오만, 아니, 사만 칠천 원임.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어, 밥까지 오만 원이었어?
오만 칠천 원.
아니지, 우리가 그걸 시켰잖아.
그게 칠천 원.
그러니까 밥까지 해서 오만 원이구나.
칠천 원. 내장탕.
아, 세 개?
밥은 그냥 주는 거.
어, 그럼 오만 원.
오만 원. 근데 네 명 먹기에 저 정도면 딱 좋을 것 같다.
토종국.
우리 남았잖아.
난 근데 여기에 닭도리탕 먹으러 와보고 싶어.
닭도리탕.
응. 왜냐면 닭이 쫄깃쫄깃해서 이런 거 닭도리탕 맛있어. 그리고 주방에 할머니가 계셨는데 할머니가 하는 음식들은 맛있습니다.
어. 그래. 저 할머니가 정정하셔야 될 텐데.
음, 그러니까 오래 사셔야 할 텐데.
응. 그러면 자, 공손하게 인사하고 끝냅시다.
오래 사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 조카가. <laughs>
리액션이 없노? 말만 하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laughs> 아, 커피 한잔 하가자.
아, 토.